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주일 저녁 찬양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부으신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분들 바라보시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와 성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주일 저녁마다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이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 내려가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리켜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시기와 분쟁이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밭에서 섬기고 있는 자기 자신을 가리켜 자신은 심는 자요, 동역자였던 아볼로는 물을 주는 자다라고 이렇게 묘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을 이어서 하죠. 자신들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고린도 교회 안에 나는 바울에게라, 나는 아볼로에게라, 나는 게바에게라 라고 말하면서 당을 짓고 시기와 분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들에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교회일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교회에 대한 바울의 정의는 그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편지를 쓰면서 그들을 부르는 호칭에서도 발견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여기 보시면 초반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 즉 하나님의 교회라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가 누구누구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 가운데서 부르신 성도들의 모임인 바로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우리나라 조직신학의 기틀을 마련했던 박윤선 박사님은 교회란 사람에게 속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성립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속하였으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성립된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했고 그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누구누구에게로부터 세례를 받은 것으로 세우려고 했을 때 앞에서와 같이 자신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뿌리고 심었을 뿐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다라고 말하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968년 10월 1일 우리 수원 북부교회가 고 김영상 목사님의 중심으로 세워지게 된 것은 뜻이 있는 몇몇 사람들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수원북부교회가 53년 동안 열심히 달려올 수 있었던 것도 사람의 힘으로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만 이를 행하시고 그것을 진행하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수원북부교회가 이 땅에 세워지고 지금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는 지금도 좋은 교회지만 좋은 교회를 뛰어넘어서 위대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설파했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먼저 여러분은 성전하면 무엇이 생각이 나십니까? 우리는 성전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건물을 떠올리게 됩니다. 성전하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구약시대 때 있었던 솔로몬의 성전도 생각했겠지만 그보다 예루살렘 성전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성전이란 하나님의 집 또는 하나님의 전이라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그들은 이 성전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성전 모독죄를 범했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물론 이는 예수님께서 성전 되시는 자신의 육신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지만 유대인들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몰랐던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기 전인 오늘 본문의 대상자였던 수신자였던 이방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입장에서 성전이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그들이 이해하는 성전과 유대인들이 이해하는 성전에는 큰 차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아닌 이방신을 섬겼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이방신을 섬기는 신전에 가까웠을 것이고 동시에 이 성전에서 이루어졌던 종교적인 매춘 행위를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에는 적어도 12개의 신전들이 세워져 있었는데 그 신전 중에 사랑의 여신이었던 비너스 여신의 숭배자들은 종교적인 매춘 행위를 자행했고 또 한때는 1000명에 달하는 선발된 창녀들이 비너스 신전에서 봉사를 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고린도의 부도덕성은 널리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고린도인과 같이 행한다라는 이 말은 성적으로 굉장히 부도덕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그런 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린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님의 사역자들인 바울과 아볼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또 양육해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직도 예수님을 믿기 전인 고린도인들처럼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 16절의 말씀처럼 바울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계신다라는 이 말씀은 그들에게 충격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분명한 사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의 몸으로 음행을 행하며 또 죄를 범하였던 것이고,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음행을 피하라라고 말씀에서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전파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또 예수님의 구세주를 영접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무슨 근거로 성도 각 개인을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도에 대한 성도 안에 있는 성령의 내주하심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즉 성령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그 순간 각 성도의 심령에 들어가 내주하시게 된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성도 각 개인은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누구십니까? 삼위 하나님 가운데 제3이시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는 성도 각 개인 역시 하나님의 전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이죠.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건물로 지은 성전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통해 이스라엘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죠. 그러나 하나님은 신약시대인 오늘날에 더 이상 건물로 지어진 성전에 계시지 않고 이제 건물에 아닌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땅에 존재하는 유일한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임재하시는 성도라고 우리는 이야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성도의 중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건물로 지어진 성전을 통해서만 당신의 은혜와 영광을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구약시대와 같은 성전이 없는 지금은 하나님의 새 성전인 바로 우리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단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 나 한 사람만 영생의 축복을 얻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각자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온 천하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일찍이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물의 희생과 말씀의 선포로 인해 이스라엘이 거룩해졌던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과 세상을 위해 우리 자신을 희생하고 또 말씀과 진리를 전파하는 그런 성례적인 삶을 살아감으로 이 세상을 날마다 거룩하게 하는 성전의 역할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의 죄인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면서 빛과 소금으로서의 성도의 역할에 대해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믿지 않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을 보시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저도 믿고 싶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말과 행동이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며 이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죄송합니다. 깨끗한 <clears throat> 물이 정수장에서 집까지 배달이 되려면 물이 흐르는 수도관이 깨끗해야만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온전히 전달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깨끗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삶을 비추어 부족한 것이 없는지 돌아보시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날마다 성화의 삶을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신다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 본문 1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여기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인데 그 이유는 그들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 엄청난 사실을 확신하려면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야 하는데, 과연 무엇을 보고 알 수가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방언이나 예언, 또 신유 혹은 귀신 쫓는 축사나 이적을 행하는 능력 등 여러 표적들을 제시하실지도 모릅니다. 또 어떤 분은 병이 낫는 체험이나 사업이 번창하는 축복 등을 성령의 은혜가 임했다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러한 것들이 성령의 내주하심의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간접적인 증거가 될 수 있고 가장 분명하고 참된 증거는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령께서 성도 안에 임재하시고 내주하신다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내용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이 내용 천천히 또박또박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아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성도들을 위해 예비하신 그 모든 비밀과 은혜를 알게 하시는데 무엇으로 알게 하시냐면 바로 성령을 통해서 알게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의 본질적인 사역은 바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아 믿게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희한한 이적이 일어나고 축복을 소나기처럼 체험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죄인이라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이를 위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아 알지 못한다면, 그래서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결코 성령의 증거가 아닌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는 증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구주로 시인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구주이심을 고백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셨으며 승천하셔서 장차 여러분들을 위하여 저 하늘에 거할 처소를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는 우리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는지 혹은 안 계시는지 고민하거나 근심하지 마시고 내주하시는 성령의 인도에 따라 여러분 자신을 더욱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가꿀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울은 17절에서 이러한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는 자들을 향해 강하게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더럽히면이라는 조건문과 멸하시리라라는 동사가 함께 쓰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럽히면을 뜻하는 포레레이는 보다 나쁜 상황으로 이끌어간다라는 일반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 신약 성경에서는 파괴하다, 멸망시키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곤 합니다. 그러므로 17절 말씀을 좀 더 의미를 살려서 다시 읽어보면 만약 누구라도 하나님의 성전을 훼손시킨다면 하나님이 그를 멸망케 할 것이다 라고 읽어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자들을 결코 좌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는 곧 하나님을 모독하고 도전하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레위기 15장 31절에 보면은 부정한 상태에 빠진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성막을 더럽힘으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이고, 실제로 성경을 보면은 성전을 더럽힌 자들이 하나님께서 친히 징벌하신 사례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레위기 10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시지 않은 불로 분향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성소를 더럽혔다는 이유로 즉시 불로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들은 우리에게 두 가지 큰 경고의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먼저는 교회를 더럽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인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따라서 교회 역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를 더럽힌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 당시의 고린도 교회 안에는 파당을 만들어서 분쟁함으로 교회를 더럽히고 파괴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고 파괴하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그런 자들이었죠. 그런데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는 간혹 자신의 이기적인 탐심을 위해 교회를 나누고 더럽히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자들 역시 결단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성도 자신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성도 각 개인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각자는 스스로 죄와 불의를 멀리함으로써 하나님의 전을 깨끗하게, 즉 거룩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만일 성도가 자기 몸을 죄 가운데 두고 불의를 행한다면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하여 죄를 전혀 짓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실수로 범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습관적으로 죄를 범할 뿐만 아니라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습관적으로 죄를 범하고 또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한 것을 여겨 엄하게 징벌하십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민수기 19장 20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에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자기 자신이 부정해진 것을 알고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의 마지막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끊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더럽히지 않도록 조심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인 자신의 몸이 죄와 불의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늘 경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늘 거룩한 삶을 살도록 애쓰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미국 미주리주 어느 시골 마을에 있는 작은 미용실에서 어느 날 많은 손님들이 한꺼번에 찾아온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손님들마다 하나같이 삭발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미용사는 그래서 사연이 궁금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손님들은 모두 그 마을에 50여 명 정도 출석을 하는 작은 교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삭발을 하려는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암 수술을 하고 민머리가 되어서 창피해서 외출을 하지 못하는 그 교회의 여학생의 소식에 교인들이 모두 머리를 깎기를 결정했다는 것이죠. 사연을 듣고 감동한 미용사는 그 방송국에다가 연락을 하게 됩니다. 주일이 되어 교회의 엄마는 창피해서 외출을 하지 않으려는 그 딸을 간곡하게 설득해서 모자를 씌워 교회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미 그곳에는 방송국에서 나온 취재진들이 대기를 하고 있었고 교회 안에는 삭발을 한 50여 명의 성도들이 이 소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교회 문이 열리고 삭발한 성도들을 본 소녀의 눈이 커지게 되었죠. 그리고 소녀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모자를 벗었습니다. 이 광경을 중계하던 리포터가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그러나 언젠가 내가 교회를 나간다면 이런 교회에 나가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성도 한 분 한 분으로 인해서 우리 교회 안에 사랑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꼭 닮은 사람들로 가득한 교회, 따뜻함이 넘치고 세상의 기준이 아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제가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우리의 이 짧은 고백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풍성하게 넘쳐흘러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